세상의 모든 리뷰를 담은 브이로그 세리브입니다. 조선팰리스 호텔 천구백십사 라운지의 디너 세트 코스 솔직 후기 시작할게요. 첫 번째 메뉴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발사믹이 곁들여져 있는 따뜻한 식전빵이 제공되었는데 맛있게 즐길 수 있었고요.
위에 대파를 말려서 튀겼고 그다음에 안에는 관자도 같이 들어있어요.
두 번째 메뉴인 천구백십사 셰프의 특별한 스프가 함께 제공되었는데 셰프 특선 요리는 이렇게 가볍게 설명해 주셔서 관자가 들어간 스프의 식재료에 대해 이해하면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. 세 번째 메뉴는 로메인, 베이컨, 크루통, 과일과 채소를 시저 드레싱과 함께 즐기는 시저 샐러드가 제공되었는데요. 네 번째 메뉴는 메인 메뉴로 미국산 프라임 등급의 육즙 가득한 포터하우스 스테이크 육백 그램입니다. 구운 마늘, 아스파라거스, 양파, 버섯 등 각종 채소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육류와 채소를 함께 적절히 조합해 즐길 수 있어 좋았고, 메인 메뉴 식사 중에 제공된 다섯 번째 메뉴로는 파스타 메뉴가 나왔는데요. 토마토 소스에 부드러운 문어와 가지, 케이퍼를 곁들인 리가토니 파스타를 선택하였고, 스테이크를 먹다가 느끼해질 수 있는 부분을 토마토 소스가 얼큰하게 잡아줘서 맛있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공된 계절과일 소르베는 상큼한 맛으로 신맛을 좋아해서 대체로 만족했지만 신맛의 디저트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디저트가 조금 아쉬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